안녕하세요. 번영로티비입니다. 오늘은요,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 육십오 기본 법칙의 일부분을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가 상당히 중요하고 이 데일 카네기가 어, 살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잘 정리한 책인데요. 좋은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 와중에 이 인간관계, 대인관계에서 어, 저도 이렇게 좀 살아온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의견에 정면으로 반대하거나 단정적으로 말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결정적인 의견을 주장하는 그런 말투, 가령 확실히 라든가 틀림없이 이런 따위의 말은 사용하지 않고 그 대신 나로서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라든가 내 방법은 이렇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하기로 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확언을 쉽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진짜 그래, 확실히 그래, 백 퍼센트 장담해, 이런 말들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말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말들을 아예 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데일 카네기가 한 이야기가 아니라 벤자민 프랭클린이 누군가에게 강력한 어떤 비난을 받고 지적을 받고 그걸 깨닫고 이렇게 한 내용입니다. 상대방의 분명한 잘못을 발견했을 때도 즉시 상대의 의견에 반대하거나 상대의 잘못을 지적하지 않았다. 대신에 그 방법도 좋겠지만 이 경우는 사정이 다르다고 생각되는데 하는 식으로 의사표현을 하기로 했다. 우리가 좀 부드럽게 이렇게 흡수하고 싸움을 충돌을 피하고 그런 화술을, 그런 어떤 습관을 들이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방법을 바꿔본 결과 매우 큰 이익이 되었다. 타인과의 대화가 훨씬 부드럽게 진행이 되었다. 또한 겸손하게 의견을 말함으로 상대는 곧 납득했고 반대하는 사람도 적어졌다. 뿐만 아니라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그다지 고통스럽지도 않았다. 그러다 보니 상대도 자신의 잘못을 보다 더 쉽게 인정하곤 했다. 이 부분이 있는 책의 내용에서도 서로 막 내 생각을 주장하고 내가 옳다라고 얘기를 해봐야 그 말싸움이나 시시비비에서는 이길 수 있겠지만 내가 결국 원하는 어떤 결론, 그것은 못 얻었다. 내가 만약에 팔아야 되는데 혹은 홍보를 해야 되는데 알려서 뭐 매출을 올려야 되는데 누군가의 어떤 시시비비를 가리다 보니까 결국 매, 이긴 것 같지만은 매출은 올리지 못했다. 그 사람이 마음상해서 떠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처음 시작했을 때 내 성질을 억제하는 데 상당한 고통을 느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극복하게 되었으며 이제는 몸에 밴 습관이 되어버렸다. 아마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나의 독단적인 말을 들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벤자민 프랭클린. 만약 상대를 이기려고 같이 언성을 높였다면 손해를 고스란히 끌어안는 것은 물론이고 중요한 고객까지 잃고 말았을 것이다. 나는 상대의 잘못을 따지는 것으로 하등의 이익도 생겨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한다. 네, 여러분들도 인간관계에 있어서 옳고 그름을 따지기 위해서 뭔가 막 시시비비를 가리고 이겼는데 이겼는데 막상 얻어지는 게 없어. 집에 가서 아, 왜 그랬지? 좋은 고객 하나 놓쳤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 하신 경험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본 것 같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